시월 삼일 영상 성경 공부 하나님을 안다는 의미와 아는 길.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진행자의 정리와 결론 부분을 낭독합니다. 먼저 패커 교수는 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아신 바 되는 것이라는 글을 우리 인간이 창조된 목적이 무엇인가를 제시하는 것으로 시작하면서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데 있다고 단언하고 있는데 대단히 중요한 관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불신 세상의 관점에서는 이 말은 기독교인의 지나친 독단이라고 웃어 넘길 것 같고 특히 예수 믿는 일을 교회 다니는 것과 동일시하는 사람들에게는 황당하다고까지 비판할 듯합니다. 이것은 물론 기독교의 창조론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한 반응일 것이지만 인간은 창조된 존재라는 성경 말씀이 진리라면 피조물인 인간이 그의 창조주를 아는 일은 자신의 존재 의의, 삶의 목적, 인생의 진정한 행복 등과 관련해서 이보다 더 중대한 일은 없고 이것보다 우선해야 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창조주가 있다면 창조하신 목적이 있을 것임도 의문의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리스도의 산상수훈의 말씀도 이 문제와 관련됩니다. 그리고 그 점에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버나움 회당의 설교 중 청중과의 대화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라는 청중의 물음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그리스도의 답변은 바로 이 인간의 창조의 목적, 그러므로 인생의 목적과 깊이 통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송두영 박석현 선생님의 인생의 목적은 예수 믿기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도 여기서 나온 것일 것입니다. 페커 교수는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면 삶의 문제들 대부분은 저절로 제자리를 찾게 된다고 했는데 그럴 것입니다. 인생 문제가 인간 최대, 최중요 문제인 죽음의 문제, 삶의 의미의 문제라고 할 때 그것은 어디에서도 해결할 수 없고 오직 성서가 말하는 창조주 하나님의 인간 창조 목적에 비추어서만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목사분의 설교에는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예전부터 자살률 부동의 일 위라는 부끄러운 현실을 창조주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문제와 연관시켜 인터넷에 이런 설교문을 올린 것이 있었습니다. 요사이 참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너무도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앞으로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데 더 이상 이렇게 힘든 삶을 이어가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향해 달려갈 수 있게 됩니다.
옳은 말씀이긴 한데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어 있는 자살에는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 못한 경우도 있겠지만 일이 계획대로 안 될 때 우울해하다가 또는 어떤 문제에서 헤어나기 위한 도피성 자살 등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뉴스를 접할 때마다 그가 하나님을 알았더라면 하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게 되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그분 안에서 자기의 존재 이유를 알면, 그래서 또 우리에게 창조주 앞에서는 삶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라는 사실을 알면, 알 때에만 고난 중에서도 삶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할 수 있고 어떠한 경우에도 자기 살해 행위는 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때 인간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이냐의 문제가 바로 제기됩니다. 페커 교수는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알리신 성경 말씀을 읽고 마음에 담아놓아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랫동안 성경과 기독교의 진리들을 잘 알고는 있었지만 그것이 자신과는 별 관계가 없이 생각되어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지 않았던 말씀들이 어느 날 바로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어거스틴이나 루터, 우츠무라 등의 결정적 회심에서 평소 그다지 관심 두지 않았던 성서 구절이 어떤 역할을 했는가를 생각하면 곧 이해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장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물리쳐서는 안 된다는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로서 맨 앞에서 읽은 요한복음 말씀과도 연관되고 우리도 잘 아는 것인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알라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나를 알았더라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등 성경은 육신으로 나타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페커 교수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에 대해 중요한 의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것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격적인 교제란 머리로만 아는 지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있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 이방 사회에서의 신인 관계처럼 단순히 메마른 지배, 피지배 관계가 아니라 부모와 자식 관계처럼 인격적, 감정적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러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 편에서 먼저 취하신 주권적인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점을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다는 것이 바로 주권적 은혜를 말씀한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자신이 사도가 된 내력을 말씀하면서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명확히 하고 있는 대로입니다. 다음 우찌무라 간조의 말씀은 인간이 하나님을 알되 어떤 분으로 알아야 할 것인가가 연약하고 죄된 인간에게 중대한 문제였는데 이전까지는 하나님은 정의, 능력, 법칙으로서 인간의 두려움의 대상이었으나 예수께서 오셔서 비로소 하나님은 또한 사랑할 만한 분이며 인간의 기도를 들으시고 동정하시기도 하는 분임을 나타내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해주셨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인간이 하나님을 아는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된다는 근거를 제시한 말씀이었습니다. 결국 인간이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문제는 구원되어야 하는 문제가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아신 바 되는 일, 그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당신의 아들에 의해 성취되는 일이고 그러므로 그것은 결국 구원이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에 대한 기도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있는데 인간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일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이라면 그것은 곧 구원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 항상 그 앎의 성격은 이해가 아니라 인격적으로 친밀하게 하는 것, 즉 친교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을 알게 하시는 일을 은혜로 주시는데 이때 인간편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느냐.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서 전적으로 공감되어 인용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길은 하나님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기 때문이다.